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은 참가하다, 참여하다, 참석하다 라고 하는 동사 한번 배워볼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参加, 参加. 그렇죠. 很好. 자, 그러면 동사 参加니까 우리 뒤에 짝꿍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시험에 참가하다 라는 표현이에요. 참여하다 라는 표현도 있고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考试,考试. 자, 그러면 네 글자로 시험에 참가하다. 시험 봐요. 参加考试,参加考试. 그렇죠. 우리 첫 직장 들어가시는 분들, 이직하시는 분들 또 우리 뭐 보냐면 面试, 면접 가셔야 돼요. 그쵸? 그래서 면접의 기회가 주어지고 저는 면접에 참가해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가볼게요. 参加面试,参加面试. 그렇죠. 很好. 자, 그 다음에 우리 하나만 더 가볼게요. 자, 제일 많이 쓰이는 건데요. 경기, 시합이라는 표현이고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比赛,比赛. 그렇죠. 很好. 자, 경기에, 그러니까 내가 선수예요. 그쵸? 시합에 참석해요, 참가해요 라는 표현. 参加比赛. 따라 읽고 계시죠? 오케이了. 好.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배우야. 내가 배우면 어떻게 공연에 참가해요 라는 표현까지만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表演. 삼성, 삼성이에요. 이성으로 올려주시고. 表演.好. 자, 그러면 공연에 참가했어요. 제가 공연에 참가했어요. 参加表演.参加表演. 오케이 라. 자, 근데 선생님 이제 여기다가 하나 술어 수식 뒤에, 술어 뒤에, 그리고 뒤에 목적어를 수식해주는 요 표현을 한번 배워볼게요. 好, 자, 이 번 시험, 이 번 면접이라고 하는 이 번이에요. 횟수 次 넣어서 这次 다시 한번 가볼게요. 这次. 그렇죠. 잘못 쓰시면 안 돼요. <laughs> 자, 갑니다. 这次. 그렇지. 很好. 자, 그 다음에 저는 다음번 시험에 한번 참가해 보려고 해요. 읽어볼게요. 下次,下次. 그렇죠. 很好. 자, 그러면 우리 항상 연습했듯이 앞에다가 주어 넣어서 한번 가볼게요. 나는 참가한다. 이 번 시험에 가볼게요. 我参加这次考试.
这次考试. 그렇죠. 很好. 자, 이번 면접 한번 읽어볼게요. 这次面试. 다음번 경기 下次比赛. 다음 공연 下次表演. 그렇죠. 很好. 자, 우리 오늘 배운 건 参加 참가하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연습 많이 하세요. 大家辛苦了.